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조선해양공학과 진영우 반갑습니다.
알림이 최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희 과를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영호 씨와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영호 씨는 오늘 학교 왜 왔죠?
저 학부연구생으로 일하고 있어서 연구실 출근하려고 왔습니다.
아, 여기는 조선관입니다. 조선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연구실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일해야 되는 건가요? 자, 이제 영호 씨가 근로를 하는 동안 저는 학과 사무실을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응? 뭐요?
VLOG.
브이로그?
인사, 인사.
안녕.
혹시 누구시죠?
저는 학과 사무실에서 근로하고 있는 16학번 전현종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마침 그 과사를 가려고 했는데 같이 이동해도 될까요?
네. 네, 그럼 같이 가시죠.
자, 이곳이 바로 저희 조선해양공학과의 학과 사무실입니다.
촬영하라고 해가지고
안녕하십니까. 뭐하고 계세요?
신입생들 홍보용으로 PPT 작성하고 있었어요.
아, 혹시 봐도 될까요?
아, 같이 한번 보실래요?
아, 네. 아, 너무 좋죠?
시작하면 될까요?
네. 오, 되게 많은 과목을 배우고 있네요.
네, 저희 과는 아무래도 조선학과다 보니까 이제 기초적인 학문들도 많아야 되고 해양에 관련된 것도 많이 배워야 돼가지고.
오, 수조연구동?
네.
수영장인가요?
아니요, 저희 그 모형배 띄울 때 사용하는 일종의 실험실 같은 거예요.
수영은 못해요?
수영도 할 수 있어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런 특징들이 있고
오, 장학금을 진짜 많이 주네요.
아무래도 이렇게 관련된 업체들이 많다 보니까 되게 매년 이렇게 장학 혜택 받는 학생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잘 가요.
아, 저 학회실 궁금해서 왔거든요.
네. 아, 이곳은 저희 학과를 운영하고 있는 학생회 임원들이 활동을 하고 이제 생활을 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쭉 둘러보시죠.
아, 네.
네, 되게 좀 더럽죠, 지금?
아, 조금 어수선하네요.
아, 네.
이게 엊그저께 저희가 자유군항보트 대회를 나가느라고 정숙을 잘 못했습니다.
네. 이게 대회 명찰이군요.
아, 네, 맞아요. 혹시 그 대회 영상이 궁금하신가요?
볼 수 있나요?
아, 그럼 보러 가시죠. 그러면 이제 저희 학교 투어를 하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갑시다.
가시죠. 하나, 둘, 셋. 자, <laughs> 이제 학교 투어를 시작해 봅시다. 출발!
고고!
저희 과는 건물이 되게 정문과 가까워서 되게 좋죠.
좋은 게 정말 많죠. 농구장도 바로 앞에 있고 축구도 앞에서 할 수 있는데 정문이랑 가까워서 수업이 마치면 위에서 내려오는 학생들은 점심 먹을 때 줄을 서서 먹거든요. 근데 저희는 내려오기 전에 먼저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면 맛집을 빨리 갈 수 있겠네요.
그리고 그쵸! 남들은 웨이팅하는 맛집을 저희는 가장 빨리 가서 가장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위치적인 조건이.
되게 좋은 <laughs> 지리적 위치를 갖고 있는 학과라고 보면 되겠군요.
제일 좋은 건 오르막을 오르지 않아도 된다는 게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조선관에서 가장 가까운 농구장입니다. 왜 또 여기 계세요?
제가 홍길동입니다. 홍길동.
<laughs> 오!
멋있나요?
혹시 농구 동아리 하시나요?
아, 맞습니다.
<laughs> 멋있습니다. 지금 한 분은 농구에 정신이 팔리셔가지고 저희 둘이서 우선은 맛집 탐방을 시작해 봅시다. 혹시 가장 추천하는 부산대 인근 맛집이 있나요?
좋아요.
혹시 어떤 메뉴 좋아하세요?
저는 뭐 안 가리고 다 잘 먹는데요.
네.
같이 가요.
오셨네요.
네.
농구 다 끝나셨나요?
아, 농구 다 끝났습니다. 저희는 어디를 가고 있나요?
좋아하는 메뉴 있으세요?
저는 돈가스를 기가 막히게 좋아합니다.
아, 돈가스요?
예.
돈가스 하면 또 여기 점이라고 있어요. 돈가스 점.
아, 돈가스 겸 그곳으로 가고 있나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딱 가는 길이 딱 그 방향이네요. 조금만 가다 보면은 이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자, 등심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아, 너무 맛있어요. 정문과 가까워서 너무 좋네요. 10초 만에 도착했습니다. 와, 최고입니다, 최고. 자, 이곳은 조선관 2층입니다. 학부 공지판이 있는데 여기에서 다양한 정보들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업데이트되고 있어요. 그리고 저곳은 저희 과의 자랑, 휴게실입니다.
이곳은 English lounge라고 불렸는데요. 들어가면 영어 실력이 기가 막히게 늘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학생들은 아직도 잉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저기 헬스 트레이너 한 분이 오셨어요. 네, 저희 과에 오면 이렇게 몸 좋은 선배님들과 함께 헬스를 <laughs> 할 수 있습니다. 이 휴게실에 들어가면 영어를 되게 잘하게 된다고 하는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Okay. Let me introduce myself. My name is Juyong Lee, and I am PMU Naval Architecture and Ocean Engineering.
아, 감사합니다.
Yeah.
네, 자, 이제 수조동으로 이동할게요.
Go go!
Go go. 수조동에 가고 있습니다.
가는 길이 좀 험난해 보이는데.
네, 저희 과는 남학생들이 좀 많이 들어오는 편이긴 한데 그렇기 때문에 여학생들이 많이 들어오는 학과랑 미팅을 많이 합니다. 와, 수조동에 벌써 도착했습니다. 자, 이곳은 선박 예인 수조 시험 연구동 수조동이라고 부릅니다. 입장 되게 웅장하네요. 와, 대박이다 여기.
여기서 아주 저희 학과의 엄청난 역사들이 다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 수조동을 설명해 주실 조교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기가 어떤 공간인지 혹시 간략하게 설명 가능하실까요?
네, 일단 저희 조선과에서는 선체 주변 유동 같은 것들을 뭐 분석하고 혹은 뭐 그런 것들을 계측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설비들이 존재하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선체 표면에서의 마찰 저항 계산을 위해서 여기 고속 해류 수조 실험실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마찰 저항을 위주로 계측하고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마찰 저항 저감 도료를 개발하기 위한 설비고요. 흔히 이제 선체의 전 저항을 계산하기 위해서 선체를 직접 이런 전차에다가 잡아두고 앞으로 당기면서 전체 저항을 계측하기 위한 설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프로펠러가 보통 다 달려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체와 프로펠러의 궁합 혹은 뭐 프로펠러 단독적인 어떤 성능 같은 것들을 계측하기 위해서 아마 배우시면 아시겠지만 POW 설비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저항 실험 설비 같은 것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저희 조선과는 전국에 몇 개 없는 조선해양공학과 중에 하나인데요. 전국적으로 우수한 조선해양공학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부산대학교 조선해양공학과에 오셔서 밝은 미래를 함께 꿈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선해양공학과 동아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이 뒤에 보시는 것과 같이 아주 다양한 동아리들이 있는데 저희 학과에 오시면은 이 동아리들과 함께 이제 더 재밌는 학교 생활 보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즐거운 학교 생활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조선과로 망설이지 말고 지원해 주세요. 자, 조선과로 안녕!
오세요!